서울시 재건축 신속통합기획으로 개포현대 이 차가 지정되었는데요. 개포현대 이 차는 GTX 시대의 강남을 대표하는 단지로 이동속도가 바뀌고 용적률 최고 삼백 퍼센트까지 상향되어 공간 효율이 극대화됩니다. 최고 사십구 층, 천백십이 가구로 초고층 단지로 변신하는데요. 개포현대 이 차는 강남권 내 선도적인 신통기획단지로 평가되죠. 단지 내에는 보행통로, 노인복지시설이 포함되어 개방성과 생활 편의성이 한층 강화됩니다. GTX-A 생활권의 핵심축인 삼성역과 수서역 모두 아우르는 더블 교통벨트 안에 있는데요. GTX-A 수서 동탄 구간은 이미 개통으로 십구 분 주행이 실현되었습니다. 완전 개통 시 운정 일산에서 강남까지 이십 분대, 수서에서 삼성서울역까지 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죠. 이에 삼 호선 대치역과 분당선 구룡역, 에스알티 수서역까지 더해져 강남 남측 트리플 교통망이 완성되는데요. 개포권은 강남 팔 학군 명문학교와 학원과 대형 상권이 밀집해 있죠. 대치 도곡 상권과 양재천 산책로와 대모산 공원까지 이어지는 쾌적한 녹지 환경도 돋보이는 강점입니다. 재건축으로 단지 내 상업시설과 커뮤니티 센터가 더 확충되는데요. 교육, 녹지 생활이 모두 갖춰진 완성형 자족 생활권으로 재탄생됩니다. 큐알 스캔하시면 더 자세한 글 확인 가능한데요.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